It's important that you save your vote for the November election.
인공지능 AI를 활용한 딥페이크 음성 기술로 조작된 조 바이든 대통령의 목소리입니다. 뉴햄프셔주 민주당 프라이머리 예비선거를 앞두고 이 같은 거짓 전화가 유권자들에게 걸려왔습니다.
Voting this Tuesday only enables the Republicans in their quest to elect Donald Trump.
예비선거에 참여하지 말라며 민주당원을 종용하는 겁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뉴햄프셔주 경선에 후보 등록을 하지 않았지만 유권자 일부는 바이든 대통령 이름을 수기로 적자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투표하지 말라는 메시지가 전송된 겁니다. 백악관은 즉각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So I just want to be careful in that comment, but that call was indeed fake and not recorded by the president.
뉴햄프셔주 법무장관실은 이 허위 자동 녹음 전화에 대해 대선 경선을 방해하고 유권자를 억누르려는 불법적 시도라며 조사에 들어갔습니다. 공화당은 트럼프 전 대통령과 헤일리 전 유엔 대사의 양자 대결 구도가 된 이후 처음으로 민주당과 같은 현지 시각 23일 뉴햄프셔에서 예비 경선을 치릅니다. 두 후보는 야간 유세까지 벌이며 마지막까지 표결집에 나섰습니다. 공화당 후보 경선이 트럼프 전 대통령의 독주 체제로 굳어질지 아니면 양자 구도의 경쟁이 지속될지 분수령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